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비캠스 대전충청팀
깐부입니다.
오늘 이 토크쇼는요, 청년들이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우리보다 조금 앞서 사회에 발을 디딘 선배님들의 진짜 조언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익명의 A양이 보낸 질문입니다.
국민은행 입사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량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선배님들께 답변을 받아봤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어, 저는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는 능력이라고 봅니다. 은행 업무를 겉으로만 보면 숫자나 시스템이 전부일 것 같지만 실제로 들어보면 사람 장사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상품을 설명하더라도 어떤 고객은 빠른 결론을 원하고 어떤 고객은 차근차근 설명을 들어 안심을 하십니다. 어, 그래서 이런 거를 고객님의 성향을 눈치채는 게 중요해요. 어, 여러분들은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답변에 대해서.
아무래도 사람을 대하는 거니까 눈치가 항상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선배님의 답장을 실제로 듣게 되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B군의 질문인데요.
일을 하면서 언제 가장 만족감을 느끼시나요?
은행 업무는 결과가 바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출 승인이든 송금이든 카드 발급이든요. 특히 기억나는 건 동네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이 오셨을 때예요. 원두 수입 결제가 밀려서 급히 자금이 필요하셨는데 심사 서류 조건이 조금 까다로웠거든요. 제가 서류 준비 방법을 알려드리고 필요한 자료를 빠르게 정리해서 당일 승인까지 도와드렸습니다. 그때 사장님이 덕분에 숨통이 트였다며 커피 쿠폰을 주고 가셨는데 그 커피 맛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뭐 캠스 분들은 뭐 알바나 다른 일 하시면서 만족감을 느끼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저 있습니다.
어, 말씀해 주세요.
카드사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고령의 이제 고객님 오셔가지고
이제 카드사 어플을 잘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 못 쓰시잖아요. 그래서 여쭤보시길래 좀 친절히 안내를 해드렸더니
이제 장을 보시고 집에 가실 때 저한테 커피를 딱 주시면서 어, 고마웠다고 딱 말씀해 주시면 저도 그때 똑같이 보람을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선배님께서 어떤 말씀 하시는지 너무 잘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됐습니다.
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C양의 질문인데요.
다시 대학생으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일은? 아니면 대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경험이 있나요?
네, 저희 선배님께서는 대학생으로 돌아가신다면 실전 투자 경험을 더 해보고 싶다라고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실전 투자 경험에 있어서 주식, 채권, 펀드, 심지어 부동산 경매 같은 것 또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간단함, 간단합니다. 책으로 보는 금융이랑 내 돈이 들어간 금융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더라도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체감하는 게 정말 큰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대학생일 때 소액이라도 직접 투자 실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금융권에 들어와도 이러한 경험이 있더라면 훨씬 고객 입장에서 설명을 더욱 친절하게 잘 할 수 있습니다. 네, 혹시 다른 캠스 분들께서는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해봤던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배님이 부자신 것 같아요.
어,
백만 원을 잃어버려, 잃어버려도 괜찮다는 그 경험이, 저는 사실 백만 원을 잃어버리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거든요.
음.
아, 네. 제가 생각해 선배님 좀 부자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D군의 질문이에요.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 선배님께서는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업무를 끝나고 평일 저녁에 자유를 만끽합니다. 그냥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나 유튜브를 봐요. 그리고 정말 큰 스트레스는 동기들이랑 삼겹살 회식으로 풀어요. 돼지고기 기름이 스트레스를 흡수한다는 제 나름의 공식이 있습니다. 다음 날은 꼭 연차나 반차를 써서 느긋하게 자고요. 라고 답변 주셨습니다. 혹시 다른 캠스 분들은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나 이런 방법이 있으신지?
저는 보통 술을 먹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위스키에 관심이 생겨서 몇 달 동안 정말 많이 샀는데.
오늘도 이 활동이 끝난 후 바로 위스키를 몇 병 사러 갈 예정입니다.
혹시 캠스한테 좀 나눠줄 생각 있으신가요?
아, 위스키 드시고 싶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아, 정말요?
주는 건 안 되고 같이 먹는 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에는 E 양의 질문인데요.
입사 전에 취직하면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 있나요? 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에이에프피케이 재무설계사나 아니면 펀드 투자 권유 전문 인력 또는 은행 에프피는 기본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자격증을 땄다는 사실보다 이 지식을 실제로 어떻게 고객 상담에 이거를 어떻게 내가 활용을 할지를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답변을 주셨네요. 실제로 어 뭐 선배님뿐만 아니라 저도 다른 동기나 아니면 이제 취업, 먼저 취업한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막 은행 자격증 관련된 거 하나도 안 땄는데도 좀 취업했다는 분들도 계시고, 어, 은행마다 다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막 전 자격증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이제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 채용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블라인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내가 은행 관련된 자격증이 없어도 충분히 지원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F군이 익명으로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신용점수는 왜 중요하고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신용 점수는 사회에서 경제적 신용 등급표입니다. 대출 한도, 금리, 카드 발급 여부 모두 좌우합니다. 관리 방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연체 금지. 두 번째, 신용카드 대출 한도 오십 퍼센트 이내 사용. 세 번째, 불필요한 신용조회 자제. 이런 작은 습관 차이가 수십 점 차이를 만든다고 합니다.
혹시 신용카드 다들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어, 진짜요?
어, 저, 저 있습니다.
오.
군대 전역하고 신나서 하나 만들었어요.
어? 혹시 그러면은 국민은행에
아, 네, 당연하죠. 국민은행 카드입니다.
요, 역시,
아, 진짜요? 역시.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행운의 럭키 세븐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G 양의 질문이에요. 회사 생활을 하며 이건 은행 들어오기 전엔 몰랐다 싶은 점이 있으셨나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은 단순히 돈을 빌리고 맡기고 하는 곳이 아니라 지역 경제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이게 돈만 빌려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어, 이웃분들 그리고 시민분들과 같이 상생을 하는 곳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은행 하면 떠오르는 좀 그런 상생의 이미지가 있으신가요?
음,
국민은행 지점에서 이제 그 예적금 업무를 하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었었는데,
한 고객님께서 오셔가지고 엄청 그 은행원분들한테 혼나고 계셨어요. 단순하게 돈을 빌려주겠다라는 연락을 받으신 거예요. 이제 그 그거 보이스피싱이에요 하고 엄청 혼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약간 막아주는 역할?
그리고 이제 어 그 고객님도 어쨌든 간에 좀 무지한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좀 금융 상식도 같이 알려드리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생각해 보면은 자기 실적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걸 막으시고 또 자기 소명을 좀 다해서 하시는 모습이 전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은행이 이런 역할도 하는구나 라고 좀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토크쇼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청년들의 솔직한 고민과 진심이 느껴지는 선배님들의 조언이 아주 저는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번 콘텐츠에 도움을 주신 선배님들께 큰 박수 우리 보내볼까요? 어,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별빛 토크쇼 깐부에게 무엇이든 물어봐 콘텐츠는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깐부였습니다.
깐부였습니다.
안녕.